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융시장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급락이라는 분위기가 쎄하게 느껴질 만큼 지표 자체가 출렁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코스피 장세도 덩달아 영향을 제대로 받고 있죠. 거의 2700선이 무너질 정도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일단 미국발 경기 둔화 우려가 급속도로 번지고 있어서 이에 대한 위기감이 상당히 고조가 되는 듯 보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늘 오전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53포인트 내린 이 지표로 하향 이동하고 있는데, 특히 미국 제조업 지수 PMI의 고용지수가 전달 대비 6% 가까이 급락하고 있어서 공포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건 2020년 6월 이후에 최저 수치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재정적자 속도가 워낙에 가파른 추세로 이동하면서 전체적인 미국 경제의 숨구멍이 하나둘씩 막히고 있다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금리 인하는 고사하고 전혀 약발이 먹히지 않게 되는 거죠. 다시 엄청난 윤전기 회전속도 높여서 달러를 찍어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상반기 미국 재정적자 규모는 4경 8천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거의 상상이 안 되죠. 이렇게 재정적자의 펑크에서 발생하는 이자 비용이 쓰나미처럼 매달 들이닥쳐서 미국 자체 내 자가발전기 세수로는 감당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기축통화국의 마지막 돈줄인 달러 찍어내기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결국 그동안 그렇게 유동성이 확대된 그 부분을 달러를 빨아들이기 위해서 금리 인상 드라이브를 2년이 넘도록 걸어놓고 있었는데, 이제서 경기 부양을 위한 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할 시점이라고 시장이 아우성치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이렇게 미국 재정적자의 그 기반, 경기 지표 훅 떨어져 버리면 이제 금리 인하를 아무리 빨리 단행한다 해도 이렇게 탈진된 미국 경기 자체가 불쑥하고 올라올 수 있는 역전 현상은 별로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정적자 확대폭이 미국 자체의 파산이라는 말도 안 되는 그림이 실제로 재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암호화폐의 거물 마이크 노보그라츠라는 이 사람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 비트코인 닮은 느낌도 들고, 아무튼 이 양반이 거물인데 모든 미국의 자산가치, 그러니까 금, 은, 채권, 달러까지 한 방에 붕괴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것.
바로 미국의 유례없는 재정 지출이 더 이상 건전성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극도로 악화가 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자산의 리스크 때문에 결국엔 가상화폐 쪽으로 자산이 일거에 이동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꺼냈는데, 무슨 뭐 자기가 가상화폐 시장의 뭐 거물이니까 토끼몰이 하는 건가? 죄다 뭐 암호화폐 쪽으로 자산을 이동시켜야 한다는 바람을 불어 넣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 양반이 이런 금융시장 삐끼 역할을 할 사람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 미국의 재정 파탄이 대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정 적자폭이 90일마다 1조 달러를 퍼붓고 있는 그런 현실을 빗댄 건데, 미국의 재정 적자폭이 뭐 심각하긴 정말 심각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상황이 지속되는 한 아무리 기준금리를 극적으로 내린다 해도 약발이 먹히기에는 급부족, 금리를 인하한다 해도 베이비 스텝 수준일 건데 효과는 뭐 거의 유럽 중앙은행이 지금 직면한 문제, 아무리 금리를 내려도 거꾸로 물가가 오르는 미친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유럽의 대표적인 경제 선두주자 독일이 비실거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타파하기 위해서 유럽 중앙은행을 움직여서 극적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했지만 여전히 독일의 물가는 2.3%가량 치솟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비스 물가, 그러니까 가장 체감도가 높은 영역이라 할 수 있는데 여전히 sticky, 끈적거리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다는 얘기죠. 유럽 전체로 봤을 때는 거의 뭐 2.6%까지 치솟는 경향으로 가고 있는데 지난 6월 2.5%보다 더 높은 상회하는 지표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 유럽 중앙은행은 발을 동동 굴리고 있고 추가적인 기준금리 인하는 거의 뭐 물 건너간 것이나 마찬가지가 된 건데 7월에는 4.25% 여전히 뭐 동결 수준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 있고요. 이렇게 유럽발 기준금리 인하 불안정성은 결국 물가라는 빈대를 잡기 위해 초가삼간을 태운 격으로 과감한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했지만 톡톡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일각에서는 뭐 물가가 도저히 잡힐 생각이 없기 때문에 다시 금리를 인상하는 쪽으로 가야 할 것이라고 예측은 하고 있는데요. 이런 유럽의 모습, 미국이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다는 것도 문제라는 얘기죠. 결국 지금 미국 고용시장이 급속도로 악화되는 양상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약발도 제대로 먹히지 못할 극악의 재정적자 상황에서 9월 금리 인하 기대를 등에 업고 연준이 금리 인하 버튼을 눌렀다가는 아마 경을 칠 일들이 사방에서 터져 나올 것은, 다시 오뚜기처럼 내려갔다가 자동으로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 유럽의 물가처럼 잡히지 않는 지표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이번에 파월이 물가에 집중하지 않고 고용시장에 포인트를 둬서 금리 부분을 조절하겠다는 말도 했지만 이건 명분이죠, 명분. 당장 뭐 발등에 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물가인데 결국엔 다시 금리는 아주 타이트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간밤에 미국 나스닥이 2.3% 정도 하락하는 지표를 나타내고 있고 동시에 S&P 500까지도 1.3% 정도 밀리고 있는 모습 고스란히 연출하고 있죠. 결국 제조업 업황이 상당히 심각하게 내려앉고 있다는 신호가 잡혀서 주식시장 자체가 흔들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파월이 집중하겠다는 고용지표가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이걸 기준금리 인하로 부양시키기에도 미국 재정적자의 규모가 커서 다시 유동성을 확대해야 하는 달러 찍어내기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선 미 연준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의 뭐 경계선상에서 왔다리 갔다리 해야 하는 위기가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9월 인하설에 힘을 받아서 만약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가는 고스란히 유럽꼴이 날 가능성 큽니다. 게다가 재정적자 확대로 인한 달러 찍어내기가 다시 확대 재생산되는 쪽으로 가게 되면 당연히 인플레 현상은 2년간의 노력으로 간신히 잡아놨던 토끼의 두 귀를 소나기에서 놓쳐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게 될 거란 얘기죠. 결국 미 연준도 선택지가 모호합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자체 판단으로 결정하기보단 11월 미국 대선의 분위기 봐가면서 수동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미국 경제 자체가 겉으로는 뭐 시총을 찌르는 극도의 상승 모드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이게 거의 뭐 공갈빵 같은 것은 미국의 만성적인 재정적자를 감안한다면 그닥 뭐 긍정적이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미국 증시에 대한 기초 체력, 펀더멘탈은 좋은 편에 속하겠지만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난제가 보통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한국은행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10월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 부분도 결코 장담할 수 없는 게 일단 지금 부동산 상황이 심각하죠. 집값이 들썩거리고 있는 와중에 금리 인하 버튼 누르게 된다면 그야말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게 되는 건데 거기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이 극도의 공포 심리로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죠. 주택가격 상승세라는 이 불에 기름을 끼얹을 수 있는 게 중앙은행의 금리 행보인데 만약 10월에 덜커덕 금리를 내린다면 그냥 뭐 그때부터 걷잡을 수 없는 집값 대혼조세가 연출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금리를 결정하는 입장에서는 부담 100배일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부동산 시장과 연관된 가계부채 문제도 거의 뭐 악소리 날 정도로 7월에 정점을 찍을 거라 말씀을 드렸었죠. 이거 정말 미친 듯한 폭주라고 볼 수 있는데 5대 은행 7월 가계대출이 7조 2천억이 불어버렸습니다. 결국 5월에 5조, 6월에 6조, 7월에 7조를 찍어버리네.
아니 이렇게 달수 따라서 조단위 액수로 증가를 하니까 이건 뭐 거의 정말 비정상적인 부채 추세라 볼 수 있겠고요. 또 주택담보대출만 7조 6천억이 증가한 건데 그 역대급 기록이라는 건 이전 기록을 다 갈아치워서이죠. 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 등등등등 가계대출 잔액은 715조로 집계가 됐고 6월 말 대비 7조 1천억 원 정도가 늘어버렸습니다. 3년 3개월 만에 최고 기록을 경신한 건데 단지 주담대가 이렇게 미치도록 늘어버린다는 걸 주택경기 회복으로 보기에는 서울만 바짝 오르는 추세로 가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뭐 죄다 죽을 쓰고 있는 건데 이렇게 비정상적인 집값 분위기는 완전히 밸런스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부채까지 기름을 부어서 일부 편협된 입지에서 나오는 거래량들이 결국엔 다 이후에 드러누울 가능성도 높은 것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부동산 시황 자체의 왜곡된 모습을 계속해서 그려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미국과 유럽의 금융시장이 복잡하게 얽혀있고 한국은행마저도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상황에서 애매한 행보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가운데 오로지 서울 집값만 오른다? 이거 뭔가 상당히 왜곡되어 있는 시장이라 볼 수 있겠고요. 결국엔 사단이 나고 말 겁니다. 이렇게 부채가 경제 상황이 안 좋은, 그러니까 빚을 쳐낼 수 있는 능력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빚을 무한대로 빨아들이고 있다는 건 완전히 균형을 잃어버리고 무너질 수 있는 위험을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추세라면 8월은 8조, 9월은 9조까지 가겠네. 9월에 DSR 2단계가 적용이 되는 달이니까 조금은 수그러들 여지는 있고, 이런 이유 때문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카드를 쓰지 못하는 거죠. 오히려 역으로 금리를 올려야 할 상황도 올 수도 있거든요. 미국과 유럽의 금융환경이 급변할 수 있는 상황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 한국 경제 자체가 생산, 소비, 투자 그 자체가 상당히 엇박자로 돌아가고 있고, 이번에 생산지수는 하락, 소비 투자가 회복세를 보였다 했는데 체감적인 지표에서는 소비 투자도 내수 부분에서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고, 이 부채 시장은 거의 유동성이 미친 듯이 확대되면서 물가까지 자극을 하고 있죠. 환율 불안정성은 지금 엔화가 기준금리 인상으로 강세로 돌아가게 되면 원화는 자체적인 경쟁력 상실하고 외자가 죄다 엔화 쪽으로 빠져버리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어서 환율은 극도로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초반에 말씀드린 주식시장의 선제적인 움직임은 하반기 지나면서 고스란히 부동산 시장의 하방 압력으로 다가올 거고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별로 없죠. IMF가 단지 외환시장의 앵꼬를 뜻하지 않는 건 총체적인 부실이 이런 식으로 부동산 시장에 몰려있는 모든 자산을 한 번에 붕괴시켜버릴 수 있는 엄청난 악재들로 돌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1997년 IMF보다 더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8월이 되자마자 터져나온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7조 5천억의 지표는 가장 우려스러운 부동산 시장의 내리막을 예고하고 있는 빨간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늘 금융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나스닥, S&P 500, 다우존스를 훑어서 코스피 시장까지 그냥 뭐 박살이 나고 있는데 공포 심리, 이제 미국의 경기가 극도로 침체 시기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금리 인하 빨리 해야 하는 거 아닌가? 뭐 이것도 해법이 그렇게 정확하게 될 수도 없는 거고요. 이미 재정적자의 구멍이 너무 커진 미국은 다시 이걸 메꾸기 위해서 달러 확대 재생산으로 들어갈 공산이 큽니다. 연준도 뭐 선택지가 불분명하죠. 한은도 7조가 넘어가는 부채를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상황에서 서울 집값만 지금 들썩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엄청난 자산시장의 위기가 연말로 가면서 닥쳐올 가능성 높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